안녕하십니까. 혼디쿰다 서영진입니다. 긴급하게 알려드리는 점, 전달 내용 속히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칭 구호가 정동훈과 아임좀비에게 신속히 요청합니다. 강아지 성병 브루셀라 감염이 확인된 강화도에 위치한 민스캔넬 번식장에서 자칭 구조활동으로 진행한 작년 겨울에 5마리, 올해 봄에 5마리씩 총 10마리의 개체에 대해 즉시 역학조사하여 가축방역본부에 신고하고 지침에 따라주십시오. 해당 번식장은 양성 확진을 받았기 때문에 그 공간에 있던 모든 개체에 대해 브루셀라병 검사를 실시하고 결과가 나올 때까지 격리해야 할 것입니다. 잠복기를 고려하여 최초 검사 후 2개월 간격으로 재검사를 실시하여 최종 음성 판정을 확인해야 할 것입니다. 아이들은 강엄마 보호소로 이동되었기 때문에 보호소 환경 방역 및 위생관리를 위해 이동 제한을 즉시 실시하여야 합니다. 보호소 내 모든 동물의 외부 이동 및 외부인의 출입을 엄격히 통제해야 할 것입니다. 소독은 보호소 내 외부, 사육공간, 장비, 사료통, 급수대 등을 정기적으로 청소하고 브루셀라균의 효과적인 소독약으로 철저히 소독해야 할 것입니다. 오염물 처리 또한 후산물, 오염된 분비물 등은 다른 동물, 특히 개에게 접촉하지 않도록 즉시 소각하거나 매몰하는 등 적절히 폐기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즉시 위생수칙 강화를 하여야 할 것입니다. 직원 및 봉사자는 감염된 개를 다룰 때 반드시 마스크, 보호복, 장갑 등의 보호장비를 착용하고 작업 후에는 손을 철저히 소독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인체 감염 예방을 위해 직원 및 봉사자 관리를 해야 할 것입니다. 보호소 관계자들에게 브루셀라 병의 전파 경로, 임상 증상, 예방 수칙 등에 대해 교육해야 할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민간 보호소라도 공공방역 체계 내에서 관리되어야 하므로 발견 즉시 관할 당국에 신고하고 그들의 지침에 따라 신속하고 일관성 있게 조치를 취해야 할 것입니다. 자칭 구조활동으로 인한 가축 전염병 피해 확산을 막아주십시오.
네, 내용을 전달하기 위해 오늘 라이브 준비했고요. 다음 라이브는 30분 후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